안녕하십니까? 한국미쓰도요 측정 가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날로그 타입의 버니어 캘리퍼스의 측정 방법에 대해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캘리퍼스의 기본 명칭은 이전 영상인 캘리퍼스의 기본 점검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그럼 먼저 측정 전 체크사항을 알아볼까요? 아들자 눈금과 어미자 눈금에 일치하는 곳을 읽을 때는 정면에 시선을 두고 시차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비스듬하게 보게 되면 아들자 눈금 끝과 어미자 눈금의 단차에 의해 어긋나게 보여서 측정값을 잘못 읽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오차의 원인이 됩니다. 이 때문에 지스 규격에서는 아들자 끝과 어미자 눈금면의 단차를 영 점 삼 밀리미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퍼스에는 마이크로미터처럼 정합장치가 없으므로 조의 끝부분으로 측정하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절하고 일정한 측정력을 가하고 되도록 조의 안쪽에서 측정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낙하나 충격 등으로 파손되었을 경우에는 그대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꼭 가까운 Mitutoyo 영업점으로 먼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측정 범위 백오십 밀리미터의 버니어 캘리퍼스로 같이 눈금을 읽어볼까요? 캘리퍼스는 기어와 나사와 같은 기계적 확대기구 없이 일 밀리미터보다 작은 단위를 읽을 수 있는 아들자 눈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들자 눈금은 어미자 눈금과 함께 사용되며 어미자의 엔 마이너스 일 눈금을 슬라이더의 같은 폭으로 n 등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n이 십인 경우 어미자의 엔 마이너스 일 구를 슬라이더로 n등분, 즉 십 등분한 버니어 눈금은 보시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때 일 눈금의 간격의 차는 영 점 일 밀리미터가 되며 다음 그림처럼 슬라이더를 영 점 일 밀리미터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 어미자의 두 번째 눈금이 일치하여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측정값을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측정부를 조의 안쪽 깊숙이 밀어넣고 측정을 합니다.
먼저 어미자의 눈금부터 읽습니다. 아들자의 영 눈금이 넘은 곳을 읽어줍니다. 어미자의 일과 이의 사이에 아들자의 영 눈금이 위치하는데 어미자는 일 밀리미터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 어미자의 눈금과 아들자의 눈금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위치를 찾습니다. 꼭 정면에서 바라봐 주세요. 일치하는 곳은 오인데 영 점 오 밀리미터라고 읽습니다. 어미자의 눈금 일 밀리미터와 영 점 오 밀리미터를 합산하여 일 점 오 밀리미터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측정값을 읽는 방법 자체는 쉬운데 아들자와 어미자가 정확히 일치하는 곳을 찾는 것이 숙련자가 아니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작업자 간의 측정 편차가 생기지 않도록 디지털 타입의 캘리퍼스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디지털 캘리퍼스의 측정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